오늘 함께 살펴보실 말씀은 욥기 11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욥기 11장 1절로 20절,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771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의 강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이 아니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만일 네가 마음으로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그리하면 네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네 환난을 잊을 것이라. 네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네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며 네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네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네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의 눈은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아멘. 앞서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는 욥의 대답에 오늘 본문 11장은 욥의 세 친구인 마지막 주자 소발의 대답이 나옵니다. 소발의 주장도 앞서 발언한 욥의 다른 친구인 엘리바스와 빌달의 주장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소발 또한 인과보응의 원리를 따라 욥을 정죄하고 있습니다. 먼저 소발은 욥이 말이 많다고 책망을 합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함을 얻겠느냐.
우리 문화에서도 말이 많은 것은 쏙 좋지 못하는 인상을 줍니다. 당시도 말이 많은 것은 어리석은 자의 전형적인 특징이었습니다. 2절에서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라는 말은 말을 많이 하면 우리가 대답하지 못할 줄 아느냐라는 책망입니다. 또한 소발은 많은 말로 의로워질 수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가 말을 많이 하는데 그것으로 너의 의로움을 입증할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소발은 욥의 말을 자랑하는 말이라고 규정하며 욥이 한 말을 인용합니다. 4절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욥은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지만 소발이 말한 것처럼 이대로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소발은 엘리후로부터 들은 일부의 말을 가지고 욥이 그렇게 말을 한 것처럼 욥을 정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판단할 때 자신이 듣고 직접 경험한 경우보다 다른 사람들로 간접적으로 듣고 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소발 또한 이러했던 것입니다. 이어서 소발은 욥의 어리석은 말에 대해 하나님께서 직접 대답해 주시길 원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5절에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어리석은 욥과 달리 하나님은 지혜로우시며 욥은 이 정도라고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가볍게 처벌하셨기 때문이라고 소발은 훈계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저지른 죄가 너무나도 많지만 하나님께서 그 죄를 따라 하나하나씩 다 처벌하지 않은 것에 감사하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소발은 마치 하나님의 위치에서 자신이 하나님이냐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소발은 욥을 향해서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측량할 수 있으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어찌 완전히 알 수 있겠냐라고 책망합니다. 이어지는 하나님에 관한 소발의 말을 들으면 다 맞는 말 같아 보입니다. 신학적으로 보면은 틀린 것이 없어 보입니다. 이처럼 소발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 있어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최고의 신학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른다는 말이 있듯 소발은 하나님에 대해 잘 알았지만 인과보응의 원리에 갇혀 하나님을 온전히 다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욥을 향해서 하나님의 오묘함을 측량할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정작 자신을 향해서 그것을 적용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소발은 참 모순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이와 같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에서 다른 지체들을 가르치며 또 가정에서 자녀들을 가르치며 모순되게 행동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신의 그 사람들에게 조언을 하지만 정작 그것을 자기에게 적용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의 모순된 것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정말 겸손함으로 먼저 다른 사람에게 성경을 밑줄 그으려고 노력하기보다 먼저 자신에게 성경을 밑줄을 긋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소발은 욥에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13절에서 14절입니다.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소발은 욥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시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읽지 않았지만 욥이 회개를 한다면 두려움 없이 당당하게 행동할 것이며 그가 당하는 환난이 잊혀지고 희망과 평안이 그의 삶에 깃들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원리적으로 보면 소발의 말은 다 맞는 말입니다. 성경은 회개하는 자에게 회복의 복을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소발은 다른 친구들처럼 보응의 원리에 여전히 갇혀 있습니다. 일반적인 원리는 맞지만 욥의 경우는 그것이 아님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어설프게 아는 사람은 참 무섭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경도 마찬가지죠. 성경을 어설프게 알면 자신의 신학에 사로잡혀 쉽게 남을 정죄하고 판단해버리기 쉽습니다. 사역자가 제일 날카롭고 위험한 시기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신학생 때입니다. 신학생 때는 자신이 배운 신학 지식이 최고라고 생각하고 뭐든지 다 판단하고 비판해버립니다. 거듭해서 논쟁해버립니다. 저 또한 지금 또한 불완전하지만 돌이켜보면 그때는 왜 그랬나 싶을 정도입니다. 벼는 익으면 고개를 숙인다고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서야 할 때와 나서지 말아야 할 때를 잘 분별하고 나서야 할 때가 있다면 필요한 말만 합니다. 함부로 조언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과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참 이 부분에서 늘 실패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지만 이러한 늘 실패하는 우리지만 오늘보다 조금 더 성숙한 우리가 되길, 특별히 욥기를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을 점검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더욱더 성숙하게 빚어가시고 겸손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셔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보시기에 기뻐하는 성도로서 잘 준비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간 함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정말 우리가 친구들처럼 우리의 신학에 사로잡혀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고 또 함부로 정죄하고 조언하지 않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늘 겸손하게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며 하나님 앞에서 다른 사람 앞에서 자신을 낮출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계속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 계속해서 많은 행사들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 있을 추수감사주일과 또 계속해서 있을 성례주일, 성찬주일, 또 성탄절 준비 가운데 임직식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시간 함께 기도하시며 다음 세대와 또 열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